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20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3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38절과 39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길르앗 사람 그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다윗이 마하나임으로 피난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요단강에서 그에게 작별을 구하는데요. 사실은 마하나임에 있었을 때 그에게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공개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필요한 것들 모든 것을 다 채워준 사람이죠. 자, 여기에는 굉장한 모험심이 걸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언제든지 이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으로 진격해 와서 다윗을 무찌를 수 있어요. 그러면 너 왜 그렇게 도와줬어? 그렇게 하고는 당장에 바르실래와 그의 가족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렇지만 바르실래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왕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을 진정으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르실래는 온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그가 다윗의 그 피난길에 진정한 도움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자, 나이는 매우 많이 들었습니다. 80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최대한으로 잘 섬겼고, 압살롬이 죽어서 이제 다윗이 다시 강을 건너 예루살렘으로 가게 될 때에 그와 함께 요단강까지 내려온 사람입니다. 연세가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에 대하여서 최대한으로 예의를 갖추기 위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다윗은 그를 기억합니다. 그가 그동안 어려웠을 때 힘들었을 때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내가 당신을 꼭 기억하여서 예루살렘에서 내가 당신에게 관직도 주고 당신에게 보상을 하겠다. 공개를 나에게 한 것을 나도 베풀겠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자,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사람, 은혜를 기억할 줄 아는 사람, 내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덕목이죠. 자, 모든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을 처해 있었을 때에 아무 대가 없이 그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기도 하죠. 자, 강도를 만났을 때에 그를 아무 그 개입 없이 아무런 어떤 그런 대가 없이 도와주었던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우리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의 강도를 만난 사람 다윗을 위하여서 진정으로 도와주는 이 바르실래의 참 마음, 이 마음이 오늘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오늘 우리가 적용해야 할 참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 이 은혜를 잊지 않겠다. 나와 같이 가자. 그러니까 바르실래가 단번에 거절합니다. 아니, 저는 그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곳이 좋고 괜히 예루살렘에 갔다가 내가 왕에게 누만 끼칠 뿐입니다. 나는 사실 입맛도 잘 없고 귀도 잘 들리지도 않고 사람들이 뭐 무희가 춤을 추고 뭐 이런 것도 관심도 없고 정치하는 것도 관심 없고 사실 내가 기력이 딸려서 뭐 어디를 가나 내가 뭘 어떻게 제대로 할 수 있는 힘이 아닙니다. 그리고 왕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생각만 해도 감사합니다. 그냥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저는 절대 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은혜에 대해서 친절하게 거절합니다. 그냥 기분 나쁘게 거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색깔 있게 거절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나 아주 왕의 마음 상하지 않도록 아주 진정한 마음에서 왕의 그 공개를 거절을 하죠. 그래도 내가 당신에게 받은 은혜가 큰데 보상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저에게 김함이 있습니다. 김함은 뭐 학자들 이야기하면 아들 좀 되나 봐요. 그래서 김함이 있는데 이 김함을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했어요. 다윗이 좋다. 내가 너 대신에 김함을 데리고 와가지고 김함이 원하는 대로 내가 은혜를 베풀겠다. 필요한 대로 내가 다 시행하고 채워주겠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유, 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진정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요단강을 잘 건넜습니다. 이 강을 건널 때는 이제 기사가 먼저 나왔는데 시바가 마련해 준 그 배를 타고 지나가는 거죠. 강을 잘 건너서 이제 왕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하고 자기의 모든 의무와 책임을 다 하고 말이죠. 서로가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섬김 그리고 마지막까지 어떤 그 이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잘 자기의 선에서 충분히 허락되는 한도 내에서 내가 섬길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섬겼다는 이런 마음의 태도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리실래를 통하여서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일에 섬기는 일들에 대해서, 봉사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섬겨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좋은 이런 가이드라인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집니다. 자, 반대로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막 어떤 한 사람들이 막 불평을 합니다. 이스라엘 열 지파의 그 두령들이 말이죠. 막 불평을 해요. 그러면서 왜 다윗을 왕을 너희가 도둑질해 갔느냐 막 이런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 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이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너희들이 너희들만의 왕이냐? 왜 그 너희들만의 왕이냐? 왜 왕을 데리고 그냥 배를 타고 너희가 먼저 우리에게 의논도 안 하고 우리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말이지. 그렇게 갔냐고. 우리에게도 열 몫이 있다고. 우리가 몫이 더 크다고. 그렇게 막 이야기를 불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무슨 뜬금없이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 하느냐. 그거 아니다. 다윗은 그냥 우리의 혈족이고, 어? 그래서 그냥 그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편해서 그냥 그렇게 한 것뿐인데 우리가 무슨 왕을 모시고 우리만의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주장한 적 없다. 그렇게 깡무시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자, 이 일로 인하여서 이제 내일부터 진행되지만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쿠데타가 벌어져요. 또 불만을 가져오는 일들이 이제 터지게 됐죠. 자, 어쨌든 좋은 일을 앞두고 말이죠. 화합하고 일치하고 하나 되어야 되는데 그 일을 두고 어떤 일들에 있어서 이권을 막 개입을 시켜서 이것은 우리의 결과로 인하여서 오는 우리의 이득이다. 우리가 이득을 챙겨야 되는데 왜 너희가 이득을 챙기냐. 나는 왜 두 개만 주고 너희 10개냐. 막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에 대하여서 그런 불편함을 가지면 공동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죠? 네. 지금 다윗의 나라의 목적은 뭐예요? 지금 흐트러져 있는 나라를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압살롬의 어떤 이런 그 정변으로 인하여서 흐트러져 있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든지 하나로 모아서 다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로 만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개인적인 어떤 서운함과 불편함과 어떤 멸시당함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서로 간에 갈등의 요지를 만든다면 하나님 기뻐하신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내가 지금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을 위한 말인지, 내가 지금 누구의 유익을 구하고 있는 건지 우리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바르실래 그리고 이스라엘의 12지파의 모습 보면서 참 많이 비교된다. 한 사람은 자기의 욕망을 버리고 그 자기의 있는 처지를 자족함으로 오히려 왕의 가는 길을 축복해 주는가 하면, 한 부류는 서로가 서로에게 개인의 어떤 이권적인 것 때문에 서로를 갈등을 유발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적용점을 찾아본다면 나는 피스메이커인가 troublemaker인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의 화합을 위하여서 우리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길 축복하고, 하나님은 진정으로 마음을 진심을 다하여서 돕는 자들을 돕습니다. 오늘 그 마음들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마음, 대가 없이 섬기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의 공동체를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욕망을 버리고 자족을 가졌던 바르실래의 마음을 오늘 우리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갈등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발견할 텐데, 하나님 갈등의 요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내 욕심보다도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온전히 섬기며 나아갈 때 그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왕성하게 펼쳐지는 은혜가 넘치도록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